고즈넉한 한옥에 깊은 한 채 이화 씨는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 같은 풍경을 마주했다. 명문가의 고고한 아씨로 태어나 그녀의 삶은 비단처럼 곱고 정갈했지만 그만큼 엄격한 규율과 답답한 예법 속에 갇혀 있었다. 수놓인 병풍처럼 아름다운 그녀의 얼굴에는 늘 희미한 쓸쓸함이 감돌았다. 그녀의 유일한 낙은 창밖으로 보이는 매화나무를 바라보는 것이었다. 봄이 오면 가장 먼저 꽃을 피워 그 향기로 고독한 아씨의 마음을 잠시나마 위로해주곤 했다. 어느 날 집안에 새로운 머슴이 들어왔다. 이름은 돌쇠. 투박하지만 단단한 몸에 해맑고 순수한 눈빛을 가진 청년이었다. 그는 다른 머슴들과 달리 일을 할 때도 흥얼거리며 작은 들꽃을 꺾어 마루 끝에 놓아두곤 했다. 이화 씨는 우연히 창밖으로 돌쇠가 떨어진 새끼 새를 조심스럽게 둥지로 돌려보내는 모습을 보았다. 그의 손길은 거칠었지만 그 마음은 누구보다 따뜻하고 여렸다. 그 순간 아씨의 얼어붙었던 마음에 작은 균열이 생겼다. 굳게 닫혔던 문틈으로 스며든 한 줄기 햇살처럼 돌쇠의 순수한 존재는 그녀의 일상에 잔잔한 파동을 일으켰다. 그 후로 이화 아씨는 알 수 없는 이끌림에 돌쇠를 자꾸만 눈으로 쫓았다. 돌쇠는 아씨의 시선을 알면서도 모르는 척 묵묵히 자신의 일을 했다. 그러다 가끔 그녀의 눈과 마주치면 수줍게 미소 지었다. 그 미소는 아씨가 평생 보아온 양반가의 위선적인 웃음과는 달랐다. 어느 비 오는 날 아씨는 처마 밑에서 비를 피하다가 흠뻑 젖은 채 뛰어오는 돌쇠와 마주쳤다. 돌쇠는 아씨에게 다가가 자신의 짚신을 벗어주며 아씨, 발 시리실까 염려됩니다 하고 말했다. 그 순간 아씨는 자신도 모르게 그의 손을 잡았다. 거칠지만 따뜻한 그의 손에서 아씨는 난생 처음 느껴보는 온기를 느꼈다. 신분을 넘어선 두 사람의 마음은 그렇게 조금씩, 그러나 깊게 이어지고 있었다. 매화 향기 가득한 밤, 아씨는 몰래 정원으로 내려와 돌쇠와 마주했다. 달빛 아래 그들은 아무 말 없이 서로를 바라보았다. 눈빛만으로도 모든 것을 말할 수 있는 시간이었다. 그러나 그들의 은밀한 만남은 오래가지 못했다. 집안의 늙은 유모가 두 사람의 미묘한 기류를 눈치챘고 곧 소문은 집안에 퍼지기 시작했다. 설상가상으로 이화 씨에게는 정혼자가 정해졌다. 권세 있는 가문의 차가운 도련님이었다. 아씨는 정혼 소식에 절망했다. 그녀의 삶은 이미 정해진 길을 따라가야만 하는 운명이었다. 돌쇠 또한 아씨의 정혼 소식에 밤잠을 설쳤다. 그는 아씨를 위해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며 가슴을 쳤다. 마지막으로 그들은 매화나무 아래에서 만났다. 아씨는 눈물을 흘리며 돌쇠의 손을 잡았다. 돌쇠야, 이대로는 안 된다. 너마저 위험해질 수 없다. 돌쇠는 아씨의 손을 놓지 못하며 아씨, 저를 두고 가시지 마십시오. 아씨 없는 세상은 저에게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라고 애원했다. 그들의 사랑은 너무나도 애절하고 동시에 너무나도 위태로웠다. 비극적인 결말이 눈앞에 다가온 듯했다. 결혼식 날이 다가왔다. 이화 아씨는 화려한 혼례복을 입고 거울 앞에 앉았다. 거울 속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고 눈빛은 공허했다. 돌쇠는 멀리서 아씨의 가마가 떠나는 모습을 지켜보며 주먹을 꽉 쥐었다. 그 순간 이화 아씨는 결심했다. 그녀는 더 이상 정해진 운명에 순응하지 않기로 했다. 그녀는 가마에 오르지 않았다. 대신 그녀는 가족들에게 자신의 뜻을 전했다. 저는 이 혼인을 할 수 없습니다. 제 마음은 이미 다른 곳에 있습니다. 집안은 발칵 뒤집혔고 아씨는 가문의 명예를 더럽혔다는 이유로 큰 벌을 받을 위기에 처했다. 그러나 그녀는 흔들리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의 모든 재산을 포기하고 먼 곳으로 떠나기로 결심했다. 그리고 돌쇠에게는 작은 쪽지를 남겼다. 돌쇠야, 너는 자유다. 너의 삶을 살아라. 매화가 피는 곳에서 우리는 다시 만날 것이다. 돌쇠는 아씨의 쪽지를 받고 눈물을 흘렸다. 아씨는 자신을 위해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났고 자신에게는 자유를 주었다. 그는 아씨의 뜻을 따르기로 했다. 그는 그 길로 집을 떠나 아씨가 남긴 쪽지 속 매화가 피는 곳을 찾아 떠났다. 세월이 흘러 이화 아씨는 이름 없는 마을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며 소박하게 살고 있었다. 그녀의 얼굴에는 더 이상 쓸쓸함이 없었다. 대신 깊은 평화와 단단함이 자리 잡았다. 그녀는 매년 봄 매화나무 아래에서 돌쇠를 떠올리며 미소 지었다. 돌쇠 또한 먼 곳에서 어엿한 목수가 되어 자신의 삶을 살고 있었다. 그는 매화나무를 심고 가꾸며 아씨와의 추억을 마음속에 간직했다. 그들은 다시 만나지 못했지만 서로의 선택을 통해 각자의 삶을 자유롭게 살아가며 신분을 넘어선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았다. 매화 향기가 바람에 실려 멀리 퍼져나가듯 그들의 마음은 영원히 서로에게 닿아 있었다. 비록 몸은 떨어져 있었지만 그들의 사랑은 더 큰 의미로 승화되어 각자의 삶을 밝히는 등불이 되었다.